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럼 이상으로 제오 회 충북 한마음 생활체육대회 제천시 선수단 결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선수단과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들 나와주세요. 의원님도 같이 나와주세요.
내빈 여러분께서는 같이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고맙겠습니다.
세 명, 아, 세 명 한다더라. 엄신형이 같은데.